안녕하세요. 오늘도 독일 bbanggomo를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총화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laughs> 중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street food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불현듯 상하이에서 시절들이 떠오르면서 <laughs> 총화빙이 생각이 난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지 아마 놀라실 거예요. 같이 가세요. 아, 따로 말씀드린 적 없었던 것 같아. 저는요, 독일로 돌아오기 전에 여러 해를 상하이에서 거주할 기회가 있었어요. 정말 인상적인 기억들이 참 많은데 재미있는 이야기는 다음 기회를 찾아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총화빙 소개해드릴게요. 주방에 누구나 가지고 계실 간단한 재료들이지요. 밀가루를 섞는 건 가능한 중국 친구들이 하는 것처럼 <laughs> 젓가락으로. <laughs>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끓는 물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끓는 물을 사용하는 이유는 글루텐이 형성되는 것을 방지하고 그리고 바삭바삭하고 부드러운 면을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젓가락으로 대충 섞으신 후에는 손으로 반죽을 만져주시는데요. 이때 힘겹게 부드러운 반죽을 만들려고 노력하시는 것이 아니고 날밀가루가 안 보일 정도로만 반죽을 그냥 뭉쳐주세요. 그런 반죽을 뚜껑을 덮어서 한 20, 30분 쉬게 해주는 사이에 이제는 쪽파를 아주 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이 과정이 우리에겐 조금은 낯설 수 있는 과정인데요. 식물성 오일을 살짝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끓어오른 식물성 기름을 보시는 것처럼 밀가루에 소금을 살짝 섞고 잘 섞어주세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바로 이 과정이 총화빙의 절대적인 맛을 내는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다시 반죽으로 돌아와서요. 30분 동안 쉬게 해주었던 반죽을 이렇게 치대주기를 저 정확하게 한 3분 정도밖에 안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뚜껑을 덮고 한 10분, 15분만 더 쉬게 해주세요. 15분이 지난 후에 저는 반죽을 6등분 해줬는데요. 반죽의 크기를 나누시는 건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좋고요. 이제는 등분된 반죽 하나하나를 아주 얄팍하게 늘려주셔야 되는데요.
밀가루를 뿌리고 하거나 아니면 식용유를 뿌리고 하기도 해요. 그런데
어차피 식용유 함유량이 많아지니까 지금은 밀가루 사용해줄게요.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 remark. You're a memory now.
아까 말씀드렸던 포인트. <laughs> 밀가루와 끓는 기름의 소스가 지금 등장하는 거예요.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of a dream while I In the dark. Oh, you're a memory
보시는 것처럼 붓을 이용해서 얇게 넓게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게 썰어 놓은 쪽파도 소복하게 얹어주세요.
You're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 remark.
이건 간단 버전이라 이제 가볍게 돌돌돌 말아만 주시면 되고요.
You're a memory now. You're just dust on the ground.
그런데 말고 보니 가운데가 조금 뚱뚱하죠.
Just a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of a dream.
그러면 마치 수타면을 만들 때처럼 양쪽을 짧게 잡고 탁탁탁 내려주세요. 그러면 균일한 두께를 얻으실 수 있어요.
You're a memory now.
두 번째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I saw your face
쪽파 올리는 것까지는 다 똑같은 방법이었죠? 근데 이제 이 반죽을 아주 얄팍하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잘라주세요.
shapeless in space, and small. I remember you,
그리고 나서는 돌돌돌 말아서 한번 꼬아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faded and subdued. I spent the day haunted by your sight, hiding
자, 이렇게 하시면 거의 준비 다 끝났어요. 이제 기름 팬에다 굽기만 하면 되거든요.
curves away the I
마르지 않게 기름칠을 살짝 해준 다음에요. 팬에 올라가기 전에 한번 이 반죽들을 살짝 눌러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반죽을 한번 하실 때 조금 많이 하셔서 이렇게 유산지에 따로 차곡차곡 쌓아서 냉동 보관하시면 원하실 때면 언제든지 편하게 드실 수 있어서 좋아요.
faded and brown. You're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 remark.
총화빙의 특징이요. <laughs> 고소하고 바삭하면서 이렇게 먹을 때 수천 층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요.
You're a memory
중국 친구들 요리하는 걸 봤더니요.
you're just dust on
주걱은 꼭 두 개가 필요해요.
just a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of a dream while I walk in the dark. You're a memory now.
주걱 두 개를 가지고요. 표면을 이렇게 토닥토닥 두드려주면서 양쪽 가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씩 이렇게 밀어주면서 이 층이 층층이 떨어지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제가 처음으로 이걸 만드는 걸 봤을 때는요. 부침개를 왜 예쁘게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 다 망가뜨리지? <laughs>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다 이유가 있었어요.
Shake off the dust, wipe
자, 어떠세요? 빨리 반죽 만들어서 확인해보고 싶으실 것 같아. 그쵸? <laughs> 맛있게 되길 바랄게요. 안녕.
beers. I've been through it all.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Oh, oh, oh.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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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